여러분, 코인 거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씩 손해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몇 번만 거래해도 시드가 10%, 20%씩 줄어드는 걸 경험하셨을 겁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는 방법과 바이비트 거래소 가입부터 인증, 입금, 선물 거래까지 전 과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괜히 수수료로 돈을 날리지 않고 안전하게 매매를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우선 왜 수수료가 중요한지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국내 거래소들은 보통 0.2%내외 수수료를 받고 해외 거래소들은 메이커 또는 테이커로 나뉘어 조금 더 저렴합니다. 하지만 레버리지를 쓰면 얘기가 달라지죠. 예를 들어, 1000만원으로 하루 5번 거래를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0.1% 수수료만 잡혀도 하루에 5만원, 한 달이면 150만원이 수수료로 빠져나갑니다. 이 정도면 사실상 시대가 계속 깎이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경로로 가입하셔야 합니다. 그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다시 한번 강조 드릴 테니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발비트 가입부터 소문거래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발비트를 설치 후 실행해주세요. 그 다음, sign up 버튼 클릭, sign up 버튼 한번 더 클릭. 그 다음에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맨 앞자리 0은 제외하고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레퍼럴 코드 옵션 c d o 을 d o g e u p 입력. DogeUP 오지업을 입력해 주셔야지 수수료 50% 할인이 가능합니다. sign up 버튼 클릭. 슬라이드 바를 진행해 주시고요. 이제 인증 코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인증 코드를 입력하신 후 비밀번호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비밀번호는 영어 소문자, 영어 대문자, 숫자, 특수 문자 여덟 자 조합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KYC 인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Verify Now 클릭. Verify 클릭. 운전면허증, 신분증, 여권 중인데요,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Confirm 클릭. Continue 클릭. 신분증을 찍어 주시면 되고요. Document is readable 클릭. 이렇게 하면 5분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구글 2FA authentication 보안을 진행해야 되는데요. 왼쪽 상단에 프로필 클릭. 그 다음에 설정 클릭. 그 다음으로 security setup 2FA verification 클릭. 구글 2FA authentication 클릭. continue c o f key 클릭. 그 다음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구글 OTP 어플을 설치해 줍니다. 열기. 구글 OTP는 화면 녹화가 허용되지 않아서 이미지로 대체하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 클릭. 설정키 입력 클릭. 코드 내에서는 바이비트 입력해 주시고요. 내 키에는 복사했던 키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 다음 추가. 그러면 6자리 코드가 추가되었을 텐데요. 그 코드를 바이비트로 돌아가서 입력을 해줍니다. 앱코드를 누르시고 구글 2FA 어플로 이동이 됩니다. 다시 바이비트로 돌아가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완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거래에 사용할 테더를 바이비트로 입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텐데요. 먼저 바이비트 진입, 디파젯 클릭, 디파젯 크립터 클릭, USDT 검색, 테더 USDT 확인해주시고요 두번째 트론 TRC20 선택, 그 다음에 월렛 어드레스 복사, 으로 가줍니다. 업비트에서 입출금. 테더 검색. 출금 확인. 네트워크 트롬 수량은 원하는 대로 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확인. 남 입금처 바이비트 받는 사람 주소. 방금 바이비트에서 복사했던 주소로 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출금 신청을 해 주시고 카카오 인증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시작해 볼까요? 먼저 바이비트 어플에서 Assets, Transfer, Funding Account, Unified Trading Account, Coin, USDT 클릭. 그 다음에 원하시는 수량대로 눌러주신 후 컨펌 눌러주시면 이동이 끝입니다. 그 다음으로 거래 모드 선택인데요. 트레이드 Trade 누르시고 트레이드에서 원하시는 코인을 입력해주세요. 저는 페페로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로스 또는 아이솔레이트 선택해주세요. 크로스는 교차 모드로 모든 증거금을 합쳐서 거래합니다. 위험하지만 자금 효율이 높아요. 아이솔레이트는 해당 포지션에 넣은 금액만 청산해야 됩니다. 초보자에게는 아이솔레이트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설정인데요. 레버리지는 초보자의 경우에는 10배에서 20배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커스터마이즈 하면은 20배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100배 이상은 순식간에 청산당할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에게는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포지션 진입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리미트, 지정가. 내가 원하는 가격에 걸어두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마켓, 시장가. 지금 시장가로 바로 진입하는 겁니다. 초보자분들은 리미트와 마켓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설정해 주신 후에 롱 또는 숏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롱은 상승하는 것에 투자하는 거고요. 숏은 하락하는 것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입니다. 첫째 시드 절대 몰빵하지 마세요. 항상 분할 진입하고 분할 청산해야 합니다. 둘째 손절 또는 입절 라인을 반드시 설정하세요. 청산가를 확인하지 않고 무작정 진입했다가는 순식간에 대좌가 날아갑니다. 셋째, 펀딩비 개념도 알아두세요. 포지션을 오래 끌면 펀딩비 때문에 손해볼 수 있으니 단타 위주로 짧게 가져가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 가입부터 입금, 인증, 선물 거래, 기본 개념까지 전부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이 괜히 수수료로 돈을 날리지 않도록 제가 고정 댓글에 수수료 할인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이걸로 가입하셔야 수수료 50% 할인 그리고 증정금 이벤트 참여까지 가능합니다. 증정금은 3만 불까지 가능하므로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거 코드 없이 그냥 가입하시면 거래 버튼 누를 때마다 손해 보시는 겁니다. 그러니 꼭 할인 받으시고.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실전적인 매매 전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